마태복음 6장 18a절입니다. 도해를 통해 본절의 구조와 어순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 본문을 총 5개의 의미 마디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1번 ὅπως 의미는 뭐뭇하도록, 뭐뭇하기 위하여 목적을 나타냅니다. 종속 접속사 되겠습니다. 2번 μὴ 의미 아니, 뭐뭐하지 않도록 부사가 되겠습니다. 3번 φανής 기본형 φαίνω 의미 빛나다, 비추다 의미의 동사 가정법 부정과거 아오리스토 시제의 수동태 2인칭 단수가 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에 존재하십니다. 동작 발생을 표현하는 동사가 이 보이는 세계에서는 과거, 현재, 미래의 시간 흐름으로 나타나지만 한순간 동작 발생을 나타내는 아오리스토 시제를 그리스도께서 사용하시면 영원한 시간 개념을 나타내게 됩니다. 4번 τοῖς ἀνθρώποις τοῖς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기본형 호가 되겠습니다. 의미 그 영어의 the 같은 정관사로 뒤에 함께하는 명사 ἀνθρώποισ가 실존임을 나타냅니다. 관사 여격의 남성 복수형으로 들어왔습니다. ἀνθρώποις 기본형 ἄνθρωπος 의미 사람 명사 여격의 남성 복수형으로 왔습니다. 명사의 복수는 개념을 나타냅니다. 5번 νηστεύων 기본형 νηστεύω 의미 금식하다 동사에서 동사의 지위를 양보하고 본문의 분사로 들어왔습니다. 현재 능동 주격의 2인칭 남성 단수형으로 들어왔습니다. 원문에 대한 영어 직역과 우리말 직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1번 그리하여 ὅπως 2번 안 부정입니다. 아니 동사 부정 문장 전체에 부정의 영향을 미칩니다. 3번 보이다 φανής 4번 그 사람들에게 관사 τοῖς 사람 ἀνθρώποις 5번 금식하는 자로 νηστεύων. 1번 그리하여 ὁ πος. 2번 안 부정입니다. 아니 동사 부정, 문장 전체에 부정의 영향을 미칩니다. 3번 보이다 파네스. 4번 그 사람들에게 관사 τοῖς 사람 ἀνθρώποις. 5번 금식하는 자로 νηστεύων. 1번 그리하여 ὁ πος. 2번 안 부정입니다. 아니 동사 부정, 문장 전체에 부정의 영향을 미칩니다. 3번 보이다 파네스. 4번 그 사람들에게 관사 τοῖς 사람 ἀνθρώποις. 5번 금식하는 자로 νηστεύων. 본문은 앞절들에 대한 결론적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주어 주인공 명사 너는이 생략이 되어 있고 메가 함께해서 문장 전체의 부정문이 되겠습니다. 너는 금식하는 자로 그 사람들에게 보이지 않도록 하라.